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지 개발행위허가 대상을 알아보고 농지와 임야의 개발행위 허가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농지와 임야의 개발은 개인과 지역사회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지만 적절한 절차와 규정 준수가 필요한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토지의 개발행위 허가는 무엇인가요?
토지 개발행위 허가는 농지와 산지 등에서 전용을 목적으로 행위를 할 때 받아야 하는 허가의 종류입니다. 농지 또는 임야의 토지 내에서 다음의 행위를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건축물 건축행위, 공작물 설치하는 행위, 토석 채취 행위, 토지의 형질 변경 행위, 토지 분할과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등이 해당합니다.
그러면 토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하는 행위의 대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농지와 산지의 개발행위 대상은 다음의 다섯 가지 행위로 요약하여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 농지와 임야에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공작물을 설치하는 행위가 해당합니다. 이. 경작을 위한 농지의 형질 변경 행위를 제외한 농지와 임야의 성토, 절토, 정지, 포장 등의 방법으로 농지와 임야의 형상을 변경하는 행위가 해당하며 공유 수면의 매립 행위도 여기에 속합니다. 삼. 농지와 임야를 대상으로 토석을 채취하는 행위로서 모래, 자갈, 흙, 바위 등을 채취하는 행위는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사. 토지를 분할할 때에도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에 해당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분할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다. 관리지역, 녹지지역, 농림지역 및 자연환경보전지역에서 허가 또는 인가를 받지 아니하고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 나. 분할 제한 면적 미만으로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 다. 해당 법령의 허가 또는 인가를 받지 않고 너비 오 미터 이하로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 오. 녹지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내 농지와 임야의 토지에 물건을 일 개월 이상 쌓아놓은 행위에 대해서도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개발 대상 토지의 면적이 일정 규모를 넘어서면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럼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대상에 해당하는 토지의 개발 면적에 대한 규정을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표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에 면적 규모에 해당하는 경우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도시지역 내 상업지역, 주거지역, 자연녹지, 생산녹지지역은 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규모이고, 도시지역 내 공업지역은 삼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면적 규모가 대상입니다. 도시지역 내 보전녹지지역은 더 엄격해서 오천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면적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시 외지역의 관리지역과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환경보전지역은 삼만 제곱미터 범위 내에서 시, 군 도시계획조례로 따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토지 개발행위 절차를 알려주세요.
토지의 개발행위 절차는 대략 다음의 순서와 절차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토지 개발 계획의 수립을 계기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이때 사업계획과 계획 설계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로는 토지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하는 과정입니다. 신청서와 함께 필요한 서류를 구비하여 신청합니다. 세 번째 절차는 허가 승인을 위한 심사와 실사 과정입니다. 각종 규정의 검토와 현장을 실사합니다. 네 번째는 허가, 불허가, 조건부 허가 등 결정이 이루어지는 순서입니다. 결정에 따른 후속 조치와 대응이 따릅니다. 다섯 번째는 토목공사를 시공하는 단계입니다. 공사 착수 전 준비사항과 공사 중 고려해야 할 것을 이행합니다. 여섯 번째 과정은 토목공사 완료 후에 토목준공 검사 절차입니다. 실사 후 문제없으면 준공 필증을 교부받습니다. 여기까지 진행되면 토지 개발 행위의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토지를 개발할 계획을 세우셨다면 은찬종합건설 주식회사의 도움을 받으세요. 은찬종합건설은 각종 인허가와 건축 설계, 토목공사, 건축공사까지 전문가의 수준 높은 상담을 제공합니다.
토지의 개발은 복잡한 과정이며 각 단계에서 요구되는 세부 사항과 규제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찬 종합건설과 같은 전문가의 도움은 토지 개발 행위 과정의 실수를 최소화하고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공장, 상가, 창고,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을 건축하기 위해 개발 행위 절차를 시작할 때 저희 은찬종합건설과 상의하세요. 각종 토지의 개발 행위 목적을 완료할 때까지 함께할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감사합니다.